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네시스의 대표 중형 SUV 2026년형 GV70을 리뷰해보겠습니다. 한층 더 세련되고 스마트해진 이번 모델은 럭셔리 SUV 시장에서 어떤 존재감을 보여줄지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GV70의 디자인은 이전보다 훨씬 정제된 느낌입니다. 전면부의 대형 crest 그릴은 G 매트릭스 패턴으로 깊이감을 더했고, 두 줄 디자인의 LED 헤드램프는 제네시스 특유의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측면은 매끄러운 캐릭터 라인과 새롭게 디자인된 21인치 휠로 역동적인 인상을 주며, 후면부는 더욱 간결해진 테일램프로 전면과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전 모델보다 정제된 프리미엄 감성이 강조된 모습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27인치 파노라마 OLED 디스플레이입니다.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연결돼 있어 시각적으로도 탁 트이고 조작도 직관적입니다. 대시보드와 센터 콘솔은 미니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구성돼 있으며 나파 가죽과 메탈릭 소재의 조화는 실내를 더욱 품격 있게 만듭니다. 운전석에 앉아보면 모든 것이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조용한 실내 정숙성, 부드러운 스티어링 휠, 그리고 시트의 착좌감까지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편안함의 철학이 그대로 전해집니다. 특히 뱅앤올룹슨 오디오 시스템은 클래식이든 힙합이든 어떤 음악도 고음질로 재현해줍니다. 파워트레인은 2.5리터 터보와 3.5리터 트윈 터보 V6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2.5리터는 300마력, 3.5리터는 무려 375마력을 발휘하며 모두 8단 자동 변속기와 AWD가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주행감은 단단하면서도 부드럽고 특히 고속 주행 시 뛰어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전기차 버전인 Electrified GV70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새로운 배터리로 1회 충전 시 주행거리가 대폭 늘었고 테슬라 슈퍼차저와 호환되는 NACS 충전 포트를 탑재해 충전 인프라 활용성이 높습니다. 친환경과 성능을 동시에 잡은 점이 인상적이죠. 주행 보조 시스템도 진일보했습니다. 차선 유지, adaptive cruise control, 충돌 방지 보조 등은 기본이고 새롭게 적용된 Highway Body Motion Control은 고속 주행 중에도 차량의 앞뒤 균형을 유지해 더욱 부드럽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편의 사양도 풍부합니다. 무선 OTA 업데이트는 물론이고 디지털 키 2.0을 통해 스마트폰만으로도 문을 열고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 음성인식 기능도 대폭 개선되어 에어컨 켜줘, 창문 내려줘 등 자연어 명령에 정확하게 반응합니다. 가격은 2.5T 모델이 약 6천만 원대부터 시작하고 3.5T 스포츠 패키지는 7천만 원 후반까지 올라갑니다. 경쟁 모델인 BMW X3나 벤츠 GLC와 비교해보면 기본 사양의 구성이나 디자인, 주행감 모두 뒤지지 않으면서도 가격 경쟁력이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2026년형 제네시스 GV70은 디자인, 성능, 편의성에서 모두 진화한 프리미엄 SUV입니다. 도심에서의 고급스러운 주행은 물론이고 고속도로, 오프로드까지 전천후로 활용 가능한 이 차량은 단순한 SUV를 넘어 라이프스타일의 파트너로 자리매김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GV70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